지미 호파는 1950년대와 1960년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미국 거물노동운동 지도자였으며 팀스터즈라는 미국 최대의 노동조합의 회장이었습니다. 그는 미국 내 많은 산업 노동자들의 권리를 대표하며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했지만 그의 활동은 종종 범죄와의 연루 의혹을 받았습니다. 그가 실종된 사건은 1975년 7월 30일에 발생했습니다. 1975년 7월 30일 지미 호파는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근처의 유명 레스토랑인 마샬스 식당 앞에서 사람들과 만날 약속이 있었습니다. 호파는 약속 장소에 도착했지만 그 이후로 그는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호파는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았고 그의 실종은 한순간에 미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호파의 실종은 마피아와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당시 호파는 마피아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고 그가 마피아의 불법 활동에 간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호파가 자신의 직위를 회복하려는 시도 중에 여러 범죄 조직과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수사에도 불구하고 호파의 시신이나 그에 대한 단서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마피아의 손에 의해 처형되었고 그의 시신은 지금도 어디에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이론과 추측이 있지만 호파의 실종 사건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